안녕, 민규쓰앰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이제 육이오 전쟁 살펴봤고요. 그 이후 파트 다뤄볼 텐데 우선 연표를 통해서 간단하게 복습을 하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시작이 돼요. 자, 우리 그 전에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일본이 항복을 하면서 우리가 광복을 맞이하게 되었고요. 그로부터 약 삼 년간 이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위해서 다양한 일들이 쭉 있어 왔습니다. 그 과정은 우리가 지지난 영상에서 사십삼 페이지에서 이미 자세하게 다뤘기 때문에 다루지 않을 거고요. 어쨌거나 일련의 과정을 쭉 거치면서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이 되면 유엔 소총회 결정에 따라 선거가 가능한 남한 지역만의 총선거가 시행이 됐습니다. 그 선거를 오십 총선거라고 하죠. 물론 이 오십 총선거 자체가 남한 지역에서만 시행되었기 때문에 이것이 분단으로 이어질 것을 우려한 반대 운동들이 있었습니다. 제주 사삼 사건이나 혹은 남북 협상 같은 것들이 있었죠. 자, 이 오십 총선거가 기본적으로 국회의원 선거잖아. 그쵸? 요 국회의원 선거 속이 비어있는 원이었습니다. 자, 이 오십 총선거의 결과에 따라 백구십팔 명의 국회의원들이 선출됐죠. 그 국회의원들을 중심으로 제헌 국회가 결성이 되었고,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국회의원들은 임기가 이 년 동안 보장받았고 가장 핵심적인 임무는 헌법을 제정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헌법을 제정하는 역할 수행을 잘 해냈겠죠. 그게 칠월 십칠일에 발표가 되면서 제헌절이라고 우리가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헌법에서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임시정부의 법통을 따른다. 삼권분립제도를 채택한다. 대통령 중심제를 채택한다. 그리고 대통령은 국회의원들에 의한 간접선거로 선출한다. 이런 것들을 규정하고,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대통령을 선출하면서 팔월 십오일 정부가 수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식민지배로부터 벗어난 지 딱 삼 년 만에 우리가 국가를 회복했다라는 것이죠. 자, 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우리가 뭘 다뤘습니까? 정부 수립 이후 제헌국회의 활동이라고 해서 대략 이 년간의 활동을 쭉 다뤘죠. 가장 첫 번째 다뤘던 것은 반민족 행위자 처벌을 위한 노력이었죠. 그래서 반민법을 제정해서 반민족 행위자를 처벌하려 했다. 그래서 일 년의 과정을 우리 다뤘고, 두 번째는 농지개혁법이라는 것을 제정했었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활동 잘 살펴봤었습니다. 그 다음에 봤던 주제는 우리 천구백오십 년에 일어난 육이오 전쟁이었습니다. 자, 육이오 전쟁. 우리 남한과 북한의 대립, 그 이후에 북한의 기습 남침으로 시작된 전쟁, 약 삼 년여간 지속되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삼 년간의 전쟁이 끝나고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에 정전협정을 체결하면서 전쟁이 끝이 났고, 우리는 우리의 안보를 보장받기 위해서 미국과 한미 상호방위조약이라는 것을 체결하게 되었죠. 요거까지 이제 배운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이외의 내용들을 이제 우리가 살펴볼 텐데, 여기 색칠되어 있는 파란색 부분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천구백육십 년까지가 이 해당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고요. 우선은 왼쪽에 있는 반공주의와 독재, 그리고 전후 복구와 생활의 변화 파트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시작은 그래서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시작이 될 겁니다. 자, 첫 번째 반공주의와 독재입니다. 자, 지금 이 육이오 전쟁을 거치면서 사실은 공산주의에 대해서 반감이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죠. 공산주의 세계의 침략으로 우리가 지금 굉장히 현실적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 반공이라고 하는 이념이 굉장히 강조가 됩니다. 공산주의를 반대한다라는 것이죠. 그치? 그래서 이 반공주의라고 하는 게 굉장히 우리 사회에 스며들었고요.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독재 체제를 구축하는 과정에서 이 반공이라는 이념을 굉장히 강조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반공주의가 독재에 어떻게 또 활용되었는가도 볼 필요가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자, 헌법 개정을 중심으로 봅니다. 다양한 정치 변동이 많겠지만 이 헌법, 국가의 기본 틀이라고 할 수 있는 헌법을 고치면서까지 정치 변동을 가져왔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주제 발췌개헌부터 보도록 하죠. 원래 발췌라는 말은 어떤 책이나 이런 서적에서 주요 내용을 그대로 갖고 오는 것을 얘기하지. 주요 내용을 갖고 와서 인용하는 것, 그런 걸 보통 발췌라고 하는데, 여기서 발췌개헌은 기존의 다양한 법령에서 서로 필요한 내용을 이렇게 갖고 왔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실은 이 발췌개헌이라는 표현은 그 발췌개헌이라고 하는 사건이 가지고 있는 이 무서운 내막을 잘 감추는 이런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용을 한번 자세히 볼게요. 자, 배경부터 보겠습니다. 제이 대 총선거에서 반 이승만 세력이 다수 당선되었다라고 얘기했어요. 총선거는 우리 국회의원 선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이 대 총선거가 뭐야? 라고 볼 수 있지. 최초의 국회의원 총선거는 오십 총선거였죠. 오십 총선거였고, 이 오십 총선거에 따라서 임기 이 년의 국회의원을 백구십팔 명 선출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요 얘기는 했었어. 그치? 자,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제헌국회가 구성되었고 이들은 일반적인 임기가 사 년이지만 이 사람들만 특별히 임기 이 년이었다. 그러니까 오십 총선거가 천구백사십팔 년에 시행되었고 이 대 총선거는 당연히 천구백오십 년에 시행이 되는 것이죠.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기 직전에 전쟁이, 아니, 선거가 이뤄집니다. 자, 그래서 이때 이 대 총선에서 이승만을 지지 않, 지지하지 않는 요런 세력이 굉장히 다수가 당선되었습니다. 우리 교과서에 보면 무소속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 무소속 세력이 보통 이승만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그러다 보니 어떤 문제가 있었느냐? 이승만 대통령이 재선을 하기에 다시 한번 선출을 받고 싶어. 다시 한번 대통령 하고 싶은데 그게 어려워졌다라는 겁니다. 왜? 당시 대통령은 국회에 의한 간선투표로, 간선제로 실시되었기 때문이죠. 국회에 의한 간접선거로 대통령을 선출했기 때문에 이승만에 대한 반대 세력이 많은 국회에서 다시 당선되는 게 불투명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당시 이승만 정부는 어떤 꾀를 내느냐? 당시 이승만은 이승만과 그를 지지하는 세력들을 자유당이라고 하는 정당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유당이 주도하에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추진합니다. 직선제는 말 그대로 직접 선거한다라는 얘기야. 국민이 직접 선거한다. 자, 물론 대통령에 반대하는 세력들이 국회에 쭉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야당 국회의원들이 쉽게 받아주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 정부와 대통령이 원하는 직선제의 내용을 일부 발췌하고, 그리고 야당 국회의원들이 사실은 원하고 있었던 내각 책임제 요소를 일부 받아들여서 이 헌법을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발췌 개헌이야. 자, 그리고 양원제 도입 내용도 있었지만 실제로 운영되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런 헌법 개정안을 어떻게 통과시켰는지도 잘 봐야 돼. 자, 당시 천구백오십이 년이었고요. 자, 부산 정치파동이라고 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자, 천구백오십이 년이 어떤 시기인지 알고 있어야 돼. 바로 육이오 전쟁이 벌어지던 시기입니다. 계속 전쟁 중이었고 당시 임시수도였던 부산에서 지금 국회가 운영되고 있던 상황이야. 자, 전쟁 중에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전쟁 도중에 이 헌법을 고치기 위해서 어떤 일을 벌였느냐? 전쟁 도중에 임시수도 부산, 부산에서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자, 비상계엄이 선포되면서 사실상 이제 국가 비상사태가 된 거죠. 그리고 이제 군인들이 동원이 돼서 이 지역의 치안을 담당하는 이런 사태가 됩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공포 분위기를 조성했고요. 심지어 야당 의원들이 국회에 등원하는 버스가 있는데 이 버스를 돌려서 국회에 등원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세력은 아예 국회에 못 오게 하고 국회에 온 사람들은 협박을 했습니다. 야당 의원을 협박을 했어요. 어떤 상황이었느냐? 보통 이 무기, 무기명 투표를 많이 하죠. 이런 중요한 상황에 대해서는 무기명 투표를 진행을 하는데 이 당시에 기립 투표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헌법 개정안에 반대하면 한번 일어나 보세요. 찬성하시면 일어나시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반대하기 어렵고 찬성을 해야 될 것 같은 이런 분위기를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이런 일련의 사태를 부산 정치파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 헌법 개정안이 통과가 됩니다. 자, 대통령 직선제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천구백오십이 년에 그 바뀐 헌법에 따라 제이 대 대통령 선거가 국민들의 직접 선거에 의해 시행되었고 그 선거에서 이승만이 당선이 됩니다. 자, 천구백오십이 년 발췌개헌 그 직후 대통령 선거에서 이승만 당선. 자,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두 번째 대통령에 당선이 되었고요. 우리 헌법에 따라 대통령을 두 번만 할 수 있단 말이지. 그래서 이제 마지막 임기를 시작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었다라는 것이지. 자, 오십삼 년에 육이오 전쟁이 끝났고요. 한미 상호방, 한미 상호방위조약 체결했고요. 그로부터 다음에 천구백오십사 년 이제 어느 정도 전쟁이 마무리되고 어, 정치적 안정이 조금 취해지나 싶었어. 자, 그리고 오십사 년이 되면서 이승만 대통령의 두 번째 임기가 절반을 지나가는 것이죠. 이때 생각해보니까 말이야, 대통령 이 권력 조금 더 하고 싶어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죠. 한 번 하고 두 번 했으니까 세 번 더 하고 싶고 네 번 더 하고 싶은 거야. 자, 그래서 대통령 선출과 관련된 헌법의 내용을 고치고 싶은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장기 집권을 하기 위해서 헌법을 다시 한번 고치고자 합니다. 자, 그 핵심 내용은 뭐였냐면 초대 대통령에 한하여 중임 제한을 철폐한다라는 것이죠. 자, 치사하죠. 일반적인 얘기도 아니고 나만, 나만 더 하겠다라는 거잖아. 중임 제한을 철폐한다. 자, 이런 내용은 단서 조항을 넣어서 만들어 버립니다.
자, 해당 헌법을 개정하는 당시의 대통령은 중임 제한의 적용을 받지 아니한다. 뭐 이렇게 넣어놔요. 그래서 이승만만 세 번, 네 번 대통령을 할 수 있게끔 헌법을 고쳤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쨌거나 헌법 개정안을 통과시켜야 되죠. 국회에서 표결을 거쳐야 되는데 당시 국회의원들이 누가 찬성할 것이고 누가 반대할 것인지를 대충 각을 보잖아. 그래서 딱 헌법 개정안이 통과될 만큼 자유당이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당시 국회의원의 수가 이백삼 명이었고 헌법 개정안 같은 주요 사항은 국회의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 자, 계산을 하면 백삼십오 점 삼삼삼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돼. 자, 그 말은 무슨 얘기예요? 백삼십오 점 삼삼삼 이상의 동의라면 백삼십육 표가, 찬성표가 나와야 된다라는 것이지. 그래야 헌법 개정안이 통과되는 거야. 문제는 현실은 백삼십오 표가 나와버렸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부족하다라고 해서 한 표 차로 부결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사사오입이라는 논리를 내세우면서 헌법안의 부결을 취소하고 개헌안의 부결을 취소하고 가결을 선포합니다. 그때 논리가 뭐야? 백삼십오 점 삼삼삼이라고 하는 거, 요거는 사 미만이니까 버려야 한다라는 것이지. 우리가 아는 반올림의 개념을 여기다 적용해서 백삼십오 표만 되어도 된다라고 주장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헌법 개정안을 강제로 이제 가결시키게 되고 헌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바뀐 헌법안에 의거해서 이승만은 다시 한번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있었고 겨우 이제 당선이 다시 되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 대통령이 된 것입니다. 자, 이때 대통령 선거를 조금 더 볼 필요가 있어요. 이제 삼 대 대통령 선거의 구도입니다. 당시 이승만이 세 번째 나왔다라고 했죠? 자, 이승만을 지지했던 세력이 자유당이야. 정부 여당입니다. 자유당에서는 이승만을 대통령 후보로, 그리고 이기붕을 대통령 후보로, 아, 부통령 후보로 내세웠고요. 야당이었던 민주당은 바로 어, 국회의장을 지냈던 신익희라는 인물을 대통령 후보로, 그리고 장면을 부통령 후보로 내세웠습니다. 또 무소속 후보도 있었는데 어, 조봉암이라는 인물이 대통령 후보로 출마를 했어요. 자, 그런데 자, 당시에 자유당 정권, 이승만 정권이 팔 년 동안 집권을 했지만 당시 대한민국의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당시 민주당 정부가 거세게 이승만 정부를 비판하면서 내세웠던 구호가 못 살겠다 갈아보자였습니다. 반면 자유당 정권은 갈아봤자 더 못 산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나름 선거가 열띠게 진행되었고 선거 분위기도 꽤 좋았어. 그래서 신익희라는 인물이 꽤나 많은 지지를 얻고 어 잘하면 선거 이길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열띠게 선거 유세를 다녔어. 그런데 이 신익희라는 인물이 뇌출혈로 쓰러지고 사망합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승만과 신익희의 구도로 대결이 되었기 때문에 이승만이 당선되는 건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정도였어요. 그래서 이승만이 당선되는 건 오케이였는데 당시에 신익희의 죽음 때문에 그 이후에 민주당의 동정표가 불었습니다. 그래서 부통령에 당선됐던 게 장면이에요. 그리고 또 문제는 무소속이었던 이 조봉암이라는 인물이 생각보다 많은 득표를 얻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의 득표를 해요. 자, 이 조봉암은 원래 이승만 정부에서 농림부 장관을 했던 인물이고, 그리고 평화통일론을 주장하면서 나름의 지지를 얻었어. 그리고 신익희의 대안으로서 지지를 많이 받았죠. 그러니까 이승만이 생각보다 득표를 많이 못 얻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자유당과 이승만 정부에게 약간의 불안감을 주기 시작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선거 이후에 이승만이 독재 체제를 강화하기 위해서 반대 세력을 탄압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요. 반대 세력을 탄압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시 내세웠던 이념이 바로 반공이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천구백오십팔 년 이후가 되면 독재 체제를 강화해 나갑니다. 그때 핵심 이념이 뭐라고? 바로 반공이야, 반공. 정부에 반대하고 정부를 비판하고 대통령을 비난하는 거 공산주의 세력의 책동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반공이라는 기치를 내세워서 지금 반대 세력을 탄압하는 과정 나타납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진보당 사건이야. 당시 오십육 년에 무소속으로서 삼십 퍼센트의 지지를 받았던 조봉암은 진보당이라고 하는 정당을 만들어서 자신의 정치 세력을 구축하고 본격적인 활동에 나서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조봉암이 만든 진보당이 북한과 공산당 세력과 연루되었다라는 이유로 이 진보당을 해산시키고, 그리고 당대표, 당수였던 조봉암을 사형을 시켜버립니다.
지금 가장 강력한 정적 라이벌이었던 조봉암을 제거한 거야. 자, 그리고 국가보안법을 개정합니다. 당시 국가보안법이란 말 그대로 국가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법이야. 반국가 세력에 대한 체포, 처벌 규정을 담아놓은 것이죠. 이 근간은 일제시대의 치안유지법과 비슷해요. 그래서 어, 당시 반정부 세력, 이승만 정부를 비판하는 세력들을 붙잡기 위해서 이 국가보안법을 활용했는데 그 법을 개정해서 좀 더 넓은 범위의 반정부 세력을 포괄적으로 체포할 수 있도록 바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과정에서 야당의 반발도 있었을 것이고 어, 불만들이 표출되었죠. 그러나 자유당과 이승만 정부가 이것을 강행하면서 나타난 일련의 사건을 보안법 파동이라고 합니다. 다 이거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에 일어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천주교에서 자금을 대서 만든 경향신문이 있었습니다. 이 경향신문이 정권에 대한 비판 목소리를 강하게 냈어요. 자, 이 경향신문을 강제로 폐간시켜버리는 요런 일들도 나온다. 자, 이승만 정부가 팔칠개헌과 사사오 입개헌을 통해서 계속 권력을 유지하려고 했고, 심지어 오십육 년 선거 이후에는 위기감을 느낀 이승만 정권이 반공을 내세워서 반대 세력을 탄압하고 독재 체제를 강화해 나갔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전쟁 이후 어, 경제와 사회문화까지 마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쟁 이후의 경제 보시죠. 자, 전쟁 이후에 사실 우리의 국토는 폐허가 되었습니다. 전쟁 이후 다시 우리의 국토를 복구하기 위해서는 쩐이 필요하지, 돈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 자금을 어떻게 마련했느냐? 바로 귀속재산과 미국의 원조 물자를 판매했습니다. 자, 귀속재산이란 어, 조선 총독부가 일제강점기에 일본이 우리의 국토에 놓고 간 재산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통 적산이라고도 표현해요. 적의 재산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일본이 어, 가져가지 못하는 것들이 있죠. 산업시설이나 항만이나 철도 이런 것들은 당연히 놓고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것이 국가 소유로 전환되었고, 국가에서는 진짜 주요 산업은 국가에서 소유하지만 일부 산업시설들은 민간에 팔아넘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걸 팔아서 자금을 마련한다라는 거야. 뿐만 아니라 미국이 육이오 전쟁 전부터 이 미 군정이 시작될 때부터 한국에 원조 물자를 대기 시작했어요. 이 원조 물자를 또 민간에 팔면서 자금을 마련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천구백오십 년대는 미국의 경제 원조가 굉장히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 그 경제 원조의 내용들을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생활 필수품입니다. 우리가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생활 필수품들 혹은 소비재 산업의 원료 중심으로 원조가 진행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 거칠게 말하면 미국에서 산업이 발달했으니까 생산을 쫙 해. 이 과잉 생산되면서 미국에서 충분히 소비하고 남은 것들을 한국에 많이 보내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내준 것들을 가공하는 산업이 발달하는데 그 산업을 삼백산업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삼백이란 삼은 숫자 삼이고요. 백은 하얗다, 화이트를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삼백 산업이 발달했다. 요 내용 뭔지 각각 기억해 주세요. 삼백이 뭔지. 제분, 제당, 면방직에 해당합니다. 제분은 보통 밀가루를 생산하는 것, 제당은 설탕을 생산하는 것, 면방직은 옷감, 면을 생산하는 것을 얘기하죠. 모두 다 하얀 물품이다 라고 해서 밀가루, 성, 설탕, 면 세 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삼백 산업이 발달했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고요. 미국에서 당시에 대량으로 농업 생산을 하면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옥수수나 밀 같은 것들이 국내에 풀리게 되면서 국내에서는 전쟁 이후에 가난에 시달리던 이 못 먹고 사는 이런 어, 궁핍이 어느 정도 해결되었다라는 겁니다. 식량 문제가 해결되었다. 다만 문제는 뭐냐면 농산물 가격이 크게 폭락하게 됩니다. 국내에 엄청난 양의 농산물이, 미국의 농산물이 들어오다 보니 이것이 농업 생산물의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고 이것이 연쇄적으로 우리나라 한국 농민들의 소득을 감소시키는 이런 영향을 미치긴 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다가 천구백오십 년대 말이 되면 경제 불황을 겪게 됩니다. 왜냐? 경제가 어려워진 미국이 이 원조 자체를 감소시켜요. 오십 년대 말부터 미국의 원조가 감소됩니다. 그러다 보면 미국의 원조 물품이 줄어들고 이것을 가동시켜서 이것을 가공해서 생산하는 우리의 기업들도 생산이 위축되겠지. 그러니까 우리 경제가 전반적으로 침체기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심지어 공짜로 주던 이 무상 원조도 나중에 돈을 갚아라 라고 하는 유상 차관의 형태로 전환됐다라는 겁니다. 요거까지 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사회문화 보시면 우리나라의 열띤 이 교육열, 이때도 무조건이었다. 초등 의무교육이 실시되었고 그리고 공립학교가 증가됐습니다. 자, 그리고 도시로 인구 집중 이루어졌고요. 여성의 역할이 커졌고요. 미국식 대중문화가 유입되면서 우리 전통적인 우리 선비 마인드 가치관과 굉장히 충돌을 하게 됐다라는 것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로 지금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사일구 혁명이랑 장면정부 마저 볼 텐데 요거 연표만 그래도 한번 다시 정리해보자면 천구백오십이 년으로 가는 겁니다. 지금 보면 천구백사십팔 년 대통령 선거가 있었죠. 이 대통령 임기 사 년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서 임기 사 년 지나면 이렇게 지금 대통령 선거가 천구백오십이 년에 계획되어 있었다. 그런데 대통령 간선제로는 당선되기 어렵다라고 판단했던 이승만 대통령이 대통령 직선제로 헌법을 고치는 발췌개헌을 단행했고 그 이후에 제이 대 대통령 선거가 치러졌던 것이죠. 자, 천구백오십사 년 지금 다시 한번 대통령하고 싶었던 자유당과 이승만 정부는 사사오입 개헌을 통해서 이승만에게 한정하여 중임 제한을 철폐하는 헌법 개정을 단행합니다. 그리고 나서 천구백오십육 년 대통령 선거에서 다시 출마해서 당선이 되는 것이죠. 자, 그 이후에는 이제 독재 체제를 강화해 나가기 시작한다. 그래서 반공이라는 이념을 강조했다라는 것. 그래서 이 독재 체제를 구축하면서 나타났던 세 가지 정도의 일 기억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바로 반대파 정적이었던 조봉암과 그 당인 진보당을 해산시키는 진보당 사건을 일으켰다. 그리고 국가보안법을 개정하면서 보안법 파동을 일으켰다. 그리고 정부를 비판하던 경향신문을 강제로 폐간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자, 다음 영상에서 이제 사일구 혁명 다룰 거고요. 드디어 십이 년간의 권력을 잡고 독재를 추구하던 이승만 정부가 무너지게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